여러분 안녕하세요.
너? 오이.
한핑티비입니다.
오이?
제가 오늘은 레고 자동차 바퀴를 공개하려고 하는데요.
상위가 꼴등이야.
그러면 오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 꾹꾹 눌러주세요.
아, 궁극기 끝났다. 이따가 우리의 너 육 등이야. 너 육 등이야. 끝인데. 아니!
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
어?
네, 이건 레고 자동차 바퀴인데요.
아니, 이거는 또
레고 자동차 바퀴입니다.
아니, X나 B를 누르면 이렇게 된다고.
이렇게 생겼고 레고 자동차 바퀴예요.
A 눌러! A 안 눌러져! A가 안 눌러져!
레고, 레고 자동차에 끼우는 바퀴인데요.
우리의 정신을 받아들이니라.
레고 자동차 갖고 계시는 분들이 이 레고 자동차 바퀴를 갖고 계실 것 같아요.
A 마리오 카트는 이렇게 돼. A를 꾹 누르면 마리오 카트는 그것의 마지막으로.
저도 레고 자동차가 워낙 많아가지고 레고 바퀴를 갖고 있습니다.
아니, A를 꾹 그렇게 된다고. 나 A 안 누르고 있었어.
어, 레고 자동차 바퀴가 실제 자동차 바퀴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
맞아, 이 좀 이상해, 그치? 아니, 아 그럼 내가 이 피로 한다.
여러분들을, 연, 여러분들 중에 혹시 레고 자동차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
네가 oh yes?
이렇게 오늘은 제가 레고 자동차 바퀴를 공개해봤는데요.
아, 나 꼴등이네. 아까 눌러가다가 아,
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모두들 안녕! 구독과 좋아요 제발 눌러주세요.